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지개벽 티비 방송 이근봉 시사주간 팩트 시간입니다. 이번 주 팩트로는 민주당 국회의원 죄짓고서 그렇게 떳떳한가?
시사주간 팩트.
여러분, 대한민국 사람은 누구라도 죄를 짓고서 떳떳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죄짓고도 전혀 죄책감이 없이 활동하고 매달 급여받고 또 같은 혜택을 다 받는 사람들이 있는데 바로 우리가 표를 찍어준 국회의원들 당선된 사람들 중에 일부입니다. 돈 받아 먹고서 검찰이 몇 번이고 검찰 출두하라고 해도 십 회 이상 안 나가고서 뻔뻔하게 버티고 있는 사람이 바로 한국 국회의원들입니다. 민주당 전당대회에서 돈봉투 사건 대법원에서 윤관석 전 사무총장을 징역 이 년 선고를 해서 결국 이 사람들은 민주주의 뿌리를 흔든 범죄자들입니다. 송영길 당대표도 검찰이 구 년형을 때렸습니다. 당선 후에 돈봉투를 뿌려서 결국 들통이나 현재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수수 혐의의 의원 신명 수사를 계속 지연시키면서 국회의원들 면책 특권을 이용해 이들은 수사를 안 받을 것입니다. 국회의원들이 국민을 조금도 무섭게 생각하지 않고 떳떳하게 생활한다는 게 더 큰 문제인 것입니다. 이른바 민주당 돈봉투 사건에서 나온 대법원 첫 재판에 윤관석 이 년형을 받아서 돈봉투 돌린 사람들 대법원도 돈봉투 사건 실체 민주당 의원들은 이제 국민 여러분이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꼭 아셔야 할 것입니다. 왜 면책권 뒤에 숨어 있다고 해서 죄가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 법원이 죄로 인정하고서 기소를 할 것입니다. 어떤 국회의원은 법원에 출석하기로 약속하고 뒷문으로 기자들을 피해 들어올 수 있게 약속하고 배가 아프다고 불출석한 의원이 있다고 하는 소리를 듣고서 국회의원들은 법 위에 있는 사람이구나 하고 싶습니다. 법을 제일 먼저 존중하고 지켜야 할 사람들이 법을 안 지키는 태도를 보고서 저런 사람들이 국민을 위해서 무슨 일을 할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기도 못 지키는 사람 국회의원이 어떻게 자격이 있는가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민주당은 어떻게 죄인들 집합체인 것 같습니다. 왜 그런가? 우선 민주당 대표 이재명이 전과자요.
현재 재판받는 것이 많고 또 십오일, 이십오일 재판에서 형이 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지키기 위해서 국회에서도 국감에서도 이재명 대표를 지키기 위해서 백칠십 명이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십오일, 이십오일 재판을 무혐의로 하기 위해서 진정서, 탄원서를 받고 있고 이재명 대표는 죄가 없다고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릴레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죄가 없다면 왜 고민을 하는가? 가만히 있어도 재판부에서 죄 없는 사람을 벌을 절대 줄 수 없고 하니 이재명 대표가 죄가 없다고 했는데 그날 죄가 없으면 생방송을 해서 국민이 다 같이 시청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 전당대회 때 돈봉투를 받은 것으로 지목된 황운하, 김영호, 민병덕, 박성준, 박영순, 박혜련, 이성만, 임종석, 전용기, 허종식 등으로 이중 허종식은 의원과 임종석, 이성만 전 의원들 세 명만 재판에 넘겨져 있습니다. 돈 받은 의원 중 십 명 중 유죄가 가능성이 커지고 검찰은 이 차 살포 의혹도 현재 수사 중입니다. 대부분이 민주당 돈봉투 의혹의 핵심 증거와 사실관계를 인정하고 돈 받은 의원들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서 빨리 재판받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계속 조사를 안 받으면 검찰에서 기소를 다 시킬 것입니다. 그럼 다 재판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 의원들은 좀 멋지게 국민을 위해서 일하고 떳떳한 국회의원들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국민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의원들도 양심적으로 이제 바르게 행동을 하십시오. 천지개벽TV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천지개벽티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생성된 종 모양을 클릭하고 다시 전체를 누릅니다. 화면 좌측 하단에 엄지척 버튼을 눌러 좋아요를 표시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천지개벽티비의 구독자가 되어 가장 먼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